비현실적 수익이 나는 고수익 매물입니다. 임대하기 편한 위치의 매물입니다. 이곳이 중심입니다. 저가 인수에 고수익까지 기대되는 매물임에 더 믿음이 갑니다. 신기한 매물이고 영상 공개 후 금방 팔릴 매물로 여겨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친절한 이소장입니다. 오늘 매물은 비현실적인 매물입니다. 잘 나올 수 없는 수익의 매물인데 위치가 중심지 시청인 것 임대하기 편한 위치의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은 구미시청에서 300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매물로 이 정도 위치면 수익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위치가 좋다 보니 가격은 높고 수익은 고만고만한 게 대부분인데 신기한 매물이고 영상 공개 후 금방 팔릴 매물로 여겨집니다. 송정동은 구미시청이 있는 지역으로 구미교육청과 우체국, KBS 방송국, KT지사 등 각종 공공기관과 은행, 병원, 백화점 등 여기에 인프라가 잘 잡혀 있습니다. 당연 먹자 골목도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유통의 중심이 되는 곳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개 매물도 시청 건너편 먹자 골목에 위치한 곳 인접이라 세입자들 다 좋아하시는 위치입니다. 이곳이 식당만 많겠습니까? 병원, 학원, 기본 인프라가 잘 잡혀 있는 곳입니다. 이런 시설이 있다는 건 임대 수요가 많다는 걸 의미하고 임대인의 관점에서 공실 걱정은 적게 하셔도 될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기에 더해 저가 인수에 고수익까지 기대되는 매물임에 관심을 갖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과거 삼성, LG 등 몇몇 기업들이 구미 지역을 떠나면서 부동산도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 시기 LG 디스플레이나 삼성전자의 축소 등 부동산이 힘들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체질 개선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SK 실트론의 투자, 방산업체의 입주, 최근에는 AI 데이터 센터나 삼성 SDS의 신규 투자 등 조단위의 투자가 되고 실제 임대 여건도 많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미 지역은 평균 연령이 39세로 30대 이하 인구가 도시 전체의 50% 차지하는 젊은 도시입니다. 1인 가구 비율 또한 전체 가구수 대비 40%에 육박하고 있어 임대에 큰 걱정은 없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이 젊은 사람들이 어디 살겠습니까? 뭐 다 아파트에 살겠습니까? 원룸이나 다가구 쪽으로 많이 몰리는 거죠. 오늘 소개할 건물입니다. 2012년 10월에 준공이 난 건물인데 이걸 다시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2012년에 지은 건물은 교차감리 시행된 건물이라 내구성이 강합니다. 준신축급 매물을 고친 거니 더 믿음이 갑니다. 동네가 동네다 보니 리모델링 후 바로 전원 만실이 되었고 매물의 건물주가 리모델링한 다른 건물의 사진이 있습니다. 비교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모델링은 이분만큼 완벽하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1층은 주차장이고 103평의 대지답게 양방주차 가능하고 2층부터 4층까지 각 층당 원룸 3가구, 투룸 1가구, 미니투룸 1가구로 총 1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이하게 1층 창고와 태양광까지 세를 받고 있습니다. 건물 내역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103.1평, 연면적 171평으로 대형 다가구 주택으로 매매금액 10억, 은행융자 4억 1천만원, 보증금 4억 9,300 안고 9,700만원에 인수가 가능합니다. 총월세 554만원, 은행이자를 제외하고 월 순수익 383만원입니다. 연수익률 47.4%나 나오는 고수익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어떠십니까? 건물 관리 및 유지비와 세금, 복비 등 지출을 보수적으로 봐도 월 300 정도의 순수익이 나올 매물입니다. 저가 인수에 고수익이 나는 매물인데 중심지 매물이라 더 믿음이 가네요. 이곳에서는 볼 수 없는 비현실적 수익이 나는 매물입니다. 어느 지역이나 중심지는 존재하며 구미는 이곳이 중심지입니다. 편함 임대업 하실 분 연락 주십시오. 시청 감사합니다.